먼저 우리 대표님 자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순대국 브랜드 중 육 년 연속 매출 일 등을 하고 있는 고향옥 얼큰 순대국 대표 최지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본부장 윤태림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저희 브랜드를 소개할 수 있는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일단 저희 고향옥을 말씀드리자면 고향옥 얼큰 순대국, 이 상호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저희의 주력 아이템은 순대국이고요. 그리고 본사는 더 맛있는 생각, 그리고 하위에 더 좋은 식품과 더 푸른 식품에서 저희 주력 상품들을 직접 생산하고 점주님들께 납품해서 고객님들 입까지 이렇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각 매장의 앞에 보시면 명패를 달고 이제 장사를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 의미에 대해서는 저희 대표님께 한번 말씀 들으면서 왜 이름을 거는 걸 처음부터 시작이 됐는지, 이게 시그니처가 됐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고향옥 출발에서부터 고향옥이라는 네이밍을 정할 때부터 어, 고향집을 연상시켜서 진행을 했습니다. 고향집을 방문하게 되면 할머니든 어머니든 저희를 다 따뜻한 마음으로 감싸주시고 반겨주시잖아요. 또 그러고 고향집을 방문했을 때 제일 좋은 게 뭐, 뭐가 있을까요? 따뜻함, 푸근함, 온화함, 뭐 그런 것들이 같이 따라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고향옥을 네이밍으로 정하고 그 앞에 자기 이름을 걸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 안에는 어, 저희 자라왔던 성장 사진을 다 걸고서는 어, 고객님들한테 내 이름을 걸고 떳떳하게 장사를 하겠다는 마음에서 어, 이렇게 문패와 사진을 걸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 질문 남겨주신 우리 재훈방님께서 고향옥의 김치는 직접 제작이신가요? 아니면 오이엠, 오디엠?
아, 레시피는 저희 어머니 레시피를 어, 공장형으로 바꾸는데 시간이 거의 한 팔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 저희가 오이엠 생산하고 있는데 정말 품질이나 어, 생산 방식이나 레시피를 정확하게 준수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 맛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오이엠입니다.
보통 발표하는 우리 브랜드들 보면은 어, 창업비용, 창업 혜택 이런 거를 이제 좀 많이 강조를 하는데 그게 없었어요. 좀 당황스럽긴 한데 질문해 주셨네요.
예.
창업 시 제공되는 지원 혜택이 어떤 것들이 있나요?
뭐 저희, 저희가 원래 창업 지원이 원래 없는데요.
지금 마이프차를 통해서 창업 문의 하셔가지고 준비가 되신 분이라고 하면 그러면 창업지원금으로 한 천만 원 정도?
천만 원이요?
괜찮은가?
<laughs> 네.
천만 원 정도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체인에서, 예, 진짜 프랜차이즈에서 하는 순댓국이나 보쌈 등의 조리 방식은 전부 슬라이스 된 제품이 들어와서 데피면 끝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아, 그거보다는 조금 한 번에 손을 더 거쳐야 되긴 합니다. 지금 저희 현재요. 근데 이거를 너무 슬라이스 방식으로 간편하게 하다 보면 맛에 대한 그 균형성이 깨지기 때문에 저희가 테스트를 많이 했습니다. 일은 편하되 어, 맛에 대한 균형성은 지키는 정도까지만 저희는 지향하고 있습니다.
영업시간이 이십사 시간인가요? 이십사 시간.
아, 이십사 시간 하는 매장이 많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아,
웬만하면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열두 시간 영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점주님들이 스킬이 올라오시고 관리 그 스킬이 더 단단해지셨을 때 이십사 시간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지, 먼저 하시겠다고 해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가맹비, 가게 인테리어비가 부담스러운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대부분이 네.
그럼요. 정말 많습니다, 요새.
혹시 기존 식당의 상호 변경만 해서도 가능할까요?
아, 상호 변경만 해서는 간판갈이 정도로는 좀 부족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도 있고 지금 점주님들이 하고 계신 그 매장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 매장하고는 어떤 디엔에이는 어느 정도 같게끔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간판만 바꿔서는 절대 그 분위기가 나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조금 손을 보시는 쪽으로 최소한의 비용으로, 그 다음에 인테리어나 모든 것들 저희가 본사에서 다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어, 점주님이 진짜 능력 되시고 주변에 친하신 분들 계시면 그분들 통해서 하셔도 저렴하게만 하실 수 있다면 그렇게 해서 도면이나 이런 것들은 다 짜서 드리면 그걸 가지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체인점 영업권 보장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우리 출점 제한거리, 영업권 보장거리.
아, 그거는 저희가 계약서상은 오백 미터 직선거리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진행하고 있지는 않아요. 제가 판단했을 때 제 스스로가 아, 오백 미터가 넘지만 같은 상권이다라고 판단을 하면 저는 출점을 시키지 않고요. 아, 충분한 거리가 나오더라도, 어, 그 근처에 오픈한 매장이 자리를 못 잡고 있다, 매출이. 그러면 저는 출점을 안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뭐 상대적으로 조금, 어, 점주님들이 좀 여유로운 시간을 좀 보내실 수 있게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대표님이, 어, 하나 매장이 있는데 도로변 매장이어서 이제 도심에 생기면 이제 고객 이탈이 약간 발생할 수 있는, 근데 멀리 떨어진 지역인데 실제로 창업 문의가 제가 알기로만 한 열 분이 오셨어요.
네네.
근데 다 안 된다고 만류를 하시고 다른 지역을 아직 그 매장이 자리를 잡지 못했다. 그래서 시내권은 아직 안 된다 하셨고, 또 오백 미터가 훨씬 넘는 전후방 뭐 이 킬로미터 반경인데 이 지역에는 아무것도 못 들어오게 해주세요 했는데 그 부분에 색칠을 해서 실제로 계약서에 그 부분에는 저, 절대로 고향옥 다음 다른 매장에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그래서 저희는 계약서에는 오백 미터라고 돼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점주님과 대화를 해서 합리적인 거라고 하면 수용을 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가 그렇게 따닥따닥 붙일 수 있는 브랜드가 아닙니다.
음,
평균 매출이 팔천, 구천이 나오는 매장인데 어떻게 이렇게 따닥따닥 붙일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네, 이렇게 어, 예, 어느 정도 파이는 나눠지고요.
결국에 파이가 나눠지게 되겠네요.
네, 그리고 규모나 이렇게 봤을 때 저희는 그렇게 다른 데처럼 뭐 무자비하게 마구, 그리고 저희 아까 본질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추구하는, 어, 저희 브랜드의 앞날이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네. 네. 모두가 행복한 브랜드. 네.
이거는 어, 우리 재훈방님이 아까 위에서 슬라이스 관련된 거 얘기를 했는데 또 이어서 질문인데 생고기를 직접 삶아 슬라이스하는 방식이란 말씀이신가요?
음. 아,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요. 저희가, 어, 삶아서 보내드립니다. 보내드리면 그걸 가지고서는 이제 한 번에 가공을 좀 더 더 거치는 건데 간단합니다. 저희 노하우라 여기서 이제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고 좀 한 번 더 손이 간다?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데 지방 전주는 가능한가요?
아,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건 아니고 저희가 변방의 고수가 되어 있는 입장이라서 지금. 어, 수도권은 지금 비어 있습니다. 저희는. 어떻게 보면 서울 쪽은 다 비어 있고, 어, 외곽 쪽으로, 수도권 외-, 외곽 쪽으로 좀 많이 분포가 되어 있는 입장이라.
아, 전주.
전주도 가능합니다. 저희가 제주도까지도 가능합니다. 뭐든지.
좋습니다.
예.
질문, 국밥집 선호하는 평수 및 주로 점심 저녁 장사 위주신지요?
아, 장사하는 시간대는 저희는 점심 저녁 다 아우를 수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매출도 분포도도 그렇게 돼 있는 데가 꽤 있고요. 근데 평균적으로 보면 점심때가 살짝 좀 높은 편이고, 그 다음에 저녁이 한 육 대 사 정도? 네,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선호하는 평수가 몇 평 정도?
아, 삼십 평 정도.
삼십.
저희가 삼십 평을 운영했을 때 최고의 그 퍼포먼스가 나오는 걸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데이터로는.
파주나 일산의 고향옥 보실 때 괜찮게 받은 곳이 하고 싶다 하면은, 그러니까 이거 프로세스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예.
상권 분석하시고 직접 매장도 알아봐 주시고 계약도 같이 진행하는 시스템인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맞습니다.
프로세스.
예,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저희한테 전적으로 의지해서는 안 된다고 판단합니다, 저희는. 왜냐하면 가게 안, 알아보시는 것서부터 예비 사장님들께서 같이 발로 뛰시고 그 상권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인지를 하시게끔 저희가 계속 옆에서 코치 역할을 합니다. 한 십오 일, 한 달 정도 지나면 이분이 조금 이제 보는 눈이 트이세요.
아, 스스로 하는.
예. 예. 그래야 그 매장을 오픈을 하더라도 이 상권에 이 입지에 자신감이 생기시기 때문에, 어, 오픈을 하시고 매출이 조금 덜 나오더라도 흔들리지 않으세요.
나는 이 매장을 똑바로 봤어. 어, 매장의 입지와 상권 정확하게 읽었어. 고향옥 얼큰 순대국 팔아서 충분히 성공할 수 있어 라고 판단하시죠. 그 시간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옆에서 코치 역할, 뭐 감독 역할, 뭐 선생님 역할, 뭐 옆에서 도와주는 서포트 역할은 합니다. 하지만 저희한테 전적으로 의지하게끔은 하진 않습니다. 함께 알아봅니다. 예.
여기서도 제가 잠깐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다 이런 지금 재훈방님이 해주신 질문을 거의 대부분 해주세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어, 딴 데는 괜찮은 자리를 본사에서 갖고 있다는 게 있는데 왜 고향은 없어요? 라고 물어보시거든요. 저는 프랜차이즈 본사가 괜찮은 물건을 홀딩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아, 괜찮은 사람.
왜냐하면 임대시장이라는 게 임대인과 임차인과의 관계인데 거기에 제삼자가 공인중개사까지는 될 수 있는데 또 제사자인 프랜차이즈 본사가 그 물건을 홀딩하고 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바닥에 깔려있는 물건들 중에 괜찮은 물건이 있을 수는 있어요.
네.
있을 수는 있는데 저는 희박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발품을 많이 팔고 공인중개사들하고도 많이 만남을 갖고 계시다 보면 나의 조건이 맞는 신규 따뜻한 물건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정말 황금 같은 아이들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
어, 저도 점주님들과 가게를 저희는 급하게 절대 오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희 유튜브 보시면 알겠지만 뭐 육 개월, 오 개월 동안 가게 저랑 뭐 백 개 넘게 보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어.
신중하게 봅니다. 그런데, 그런데도 제가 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물건을 홀딩하지 못했는데 홀딩한 물건을 몇 개씩 갖고 있는 물건, 이게 과연 좋은 물건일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저희도 항상 사전 질문을 받는 거에 초보도 할 수 있나요? 저 초보인데 이거 같이 알아봐 주시나요? 이런 질문이 정말 많아요. 다른 브랜드랑 할 때도. 근데요, 그럼 제가 지금 들은 바로는 초보자예요. 그러면 이제 대표님한테 딱 상담이 들어가면 아, 더 알아보고 오세요. 아직 공부가 안 됐네요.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대화를 해보면 압니다.
네.
저는 많은 상담을 좀 받아왔기 때문에 이분이 마음을 비우시고 오신 분인지 받아들일 준비가 돼 계신지, 뭐 물론 공부를 다 해갖고 오시면 개인 창업 하시겠죠.
아,
그 얘기가 아닙니다.
아, 그거 그렇죠. 아,
준비가 돼 계셨다라는 거는 창업 전선에 뛰어들 준비, 어려움을 겪을 마음의 준비, 그 다음에 체력적인 한계를 넘어설 준비, 안 됐을 때 헤쳐나갈 수 있는 준비, 좌절하지 않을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죠.
음.
보통 보면 자영업이 그냥 오픈을 하면 잘 되겠지라고 생각을 다 하시거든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스스로가 그 시간을 견뎌내고 이겨내면서 매출이 상승되는 거지 한순간에 될 수가 없습니다. 창업시장에 무조건 뛰어든다고 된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 체력을 가져올 수 있는 시간을 보내야 된다.
음.
그 말씀을 드려요.
오정훈님, 마진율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이 왔습니다.
원래 다른 보면은 뭐 얼마 팔면 얼마 남고 이런 거에 대한 거를 많이 말씀해 주신데 그거 저는 그걸 아예 뺐어요. 빼고 평균적인 수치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재료비는 사십 퍼센트 생각하시면 되고요. 인건비는 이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월세하고 관리비는 십 퍼센트, 나머지 이제 세금하면 수익 이십 퍼센트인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킬 수 있는 수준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사십 퍼센트는 저희가 무조건 지킬 수 있거든요.
네.
저는 점주님들이 오시면 되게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저도 장사를 하고 있는 입장이고 희망과 기대를 안고 본사에서 내가 저는 여기에 계속 있을 사람인데 제 말실수로 인해서 오픈을 하셨고 그것과 달라졌을 때 내가 과연 저분들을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되게 큰 사람이거든요.
음.
이제 저희 예비 점주님들께 이제 운영하시는 분들하고 직접 이제 좀 얘기를 해보고 오셔라 하면은 이제 매출 많이 나오는 데 가서 얘기를 하시면 그 점주님이 자기는 삼십 퍼센트 초반까지 나왔다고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아,
오히려 예비 점주님이 저한테 물어봐. 아니 삼십 퍼센트 초반까지도 나온 적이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하면은 아, 그거는 정말 나이스한 경우고 저희는 근데 그걸로 광고하지 않아요.
정말 잘 되는.
뭐 삼십 퍼센트 중반 나온다 이렇게 광고하지 않고 항상 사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건 저는 지킬 수 있거든요. 저녁 메뉴 잘 나가고 술 판매 잘 되는 매장은 삼십 퍼센트 중반 충분히 나옵니다.
음.
그리고 이십 퍼센트 인건비, 네, 점주님 인건비 빼고 오토로 돌리셨을 때입니다. 고향옥 관심 있는 분들만 오셨으니까 말씀드릴게요. 화장점 점주님 인터뷰를 했는데 관리체계 잡히시고 인건비 십팔 퍼센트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른 브랜드들은 점주님 인건비를 수익으로 잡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되거든요. 점주님이 일하시는 것도 인건비입니다. 점주님의 수익이라 하는 것은 내가 뭐 회사 나가서 월급 받는 게 수익이라고 얘기하진 않잖아요. 노동의 대가잖아요, 그거는. 저희는 노동의 대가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점주님이 일하시면 이십 퍼센트 이내로 들어옵니다. 단 전제 조건이 매출이 월세의 십 퍼센트, 그러니까 월세가 오백이다 그러면 오천 이상을 판매가 됐을 때 가능한 얘기들이에요. 전제 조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입지를 굉장히 오랫동안 알아보고 같이 확인한다고 말씀드린 게, 점주, 예비 점주님들께서 물건을 보시고 어, 저 본부장님 이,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하고, 어, 그럼 주소하고 월세를 주십시오 하면 제가 안에서 상권 분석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정하는 기준에 들어갈 수 있는 매장인가를 확인을 합니다. 이게 좀 부족한 점이나 어, 약간 기준에 모자란다 하면 점주님께 말씀을 드리죠. 어, 점주님 여기는 점심은 이러한데 저녁은 이러한 포지션을 보일 수가 있고, 만약에 점주님이 준비가 되신다면 어떠한 방법으로 그 매출의 부족분을 상쇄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음. 아.
진행하시겠습니까? 일은 몇 분이서 하시겠습니까? 그러면 투입금액 때문에 수익금은 얼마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이게 저희와 점주님이 합체가 됐을 때 출발을 하는 겁니다. 앞으로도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해서 대충 그냥 적당한 자리에 오픈할 생각은 없습니다. 네.
시내 상권과 로드 상권의 차이, 차이를 좀 여쭤보시는 것 같아요.
예. 로드 상권 좋습니다. 저희 브랜드는 로드 상권 되게 좀 지향하는 편이고요.
음.
어, 로드 상권이 좀 시간이 지나서 주차 대수만 받쳐준다면 지금 상승폭이 상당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상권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리고 시내 상권도 마찬가지로 번화가 중에서도 어, 집합 상권, 아니 집합 건물들이 좀 있다든가, 그 다음에 오피스가 좀 존재한다든가, 그 다음에 저녁 때 이십사 시간을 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데라든지, 그런 데가 좋, 좋습니다. 저희는 이십사 시간을 하게 되면 가게 하나를 더 하시게 되는 거거든요.
어, 종용은 하고 있진 않지만 이제 스킬이 키워지시고 한 이, 삼 년 차 되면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때는.
아, 그때는 이십사 시간.
예. 예. 그럼 매장을 하나를 더 차리는 것보다 이십사 시간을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니까요.
그러네요.
예.
예. 손이 덜 가고 나가는 것도 덜 나가니 더 많이 벌겠고.
그럼요. 예. 네. 예, 예.
맞습니다. 메뉴와 조리법은 가입 후 알 수 있나요? 가입이라는 건 가맹 후 알 수 있나요? 라고 왔습니다.
어, 메뉴는 저희 지금 홈페이지 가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조리법은 라면 끓이시면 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그 정도로 돼 있습니다, 시스템이.
아, 오픈 전 준비 작업은 얼마나 걸리나요? 이런 질문이 또 있었어요. 오픈 전.
아, 오픈 전. 어, 오픈 전 저희가 이제 올 공사를 하게 되는 경우라고 치면 저희 본사 협력업체가 진행한다라는 가정하에 이십오 일이면 오픈이 진행이 가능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속에서 이 주 동안은 점주님 예비 사장님들 교육 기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교육기간.
이 주 정도는 교육을 완수하셔야 오픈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저희는, 어, 오픈 전에 점수제를 매깁니다.
네.
그래서 테스트가 끝나셔야,
네.
통과를 해야?
예, 칠십오 점 통과를 하셔야지 오픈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 까다롭습니다. <laughs> 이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예비 창업자분한테 한 말씀 대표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여기 늦은 시간까지 여기 지금 보고 계신 분들에게 우선은 감사 인사드리고요. 어, 여기 계신 분들은 창업에 한 걸음 좀 다가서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준비를 어느 정도 하려고 노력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노력, 조그마한 노력 하나도 없이 한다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한 발 한 발 다가서고 알아보기 시작하면서 창업의 길에 조금씩 다가서는 것처럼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번 더 생각하시고 한 번 더 노력하시고 정말 내가 어떤 가맹점을 받, 받겠다 싶으면 본사 말만 듣지 마시고 그 가맹점을 직접 운영하시는 점주님들을 찾아다니세요. 사장님, 본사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떻게 운영해 보시니까 어때요? 좋으세요? 나쁘세요? 그래갖고 이것저것 이, 이분 저분 얘기를 다 취합하셔갖고 나랑 맞는지 판단하신 다음에 오픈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고향옥은 여러분들의 창업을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마련된 시간 동안 저희 정서를 좀 표현을 해드리고 하는 게 좀 진심이 닿았으면 좋겠다는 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많은 질문들을 남겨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많은 질문들이 올라올 거라고는 사실 생각을 못했는데요. 네, 그래도 이렇게 많은 질문 주시고 질문 주시는 것들 보니까 이제 장사를 하고 계시거나 장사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잘 준비하시고 저, 저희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편하게 노크해 주시고요. 지금 경기는 안 좋지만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좋은 성공 창업, 꼭 저희 것만이 아닙니다. 저희 게 아니어도 어떤 걸 하시더라도 잘 맞는 거 하셔서 좋은 결과를 맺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인사드리고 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있어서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만났을 때 있어야 되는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